일주일 딱 되었을 때 내가 싹 고쳐줬어. 어린애가 귀신 떼줬어. 떼줬는데 고맙다 소리도 않고 뭐 전화도 없고 한 십몇 년을 지났어. 이제 한 15년도 됐을 거야 막. 지났는데 우연히 안양 여기서 만났는데 몰라보겠더라고. 그때는 젊은 각시였는데 약간 뭐 늙은 할망구같이 생겼더라고. 세월이 가서 보니까 그 여자야. 아이고 그때 참 고맙고 감사했습니다. 이러면서 그냥 말로 그냥 뭐 두어 마디 그냥 인사하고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너 보니까 너도 죽으면은 참 없어져 버려야겠다. 네 인생 보니까. 고마움을 모르잖아. 그거 중이 떼줬어 봐. 한 달에 뭐 300만 원인가 500만 원씩 3년 동안 갖다 저리다 갖다 바치면은 너 그 딸이 낫는다 그랬다고 그래요.